아니, 시크릿이 그렇게 되게 간단한 방법이 전부라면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시크릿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한 대다수의 사람들, 7, 80% 이상의 사람들이 왜 여전히 힘들게 살고 있고 여전히 괴로워하고 왜 여전히 본인들의 소망을 이루지 못하고 살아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질문인 거죠. 자, 그래서 재밌는 게 도널드 윌시가 자꾸 물어보는 것들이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자, 죄송합니다만 여기서 또 말씀을 끊어야겠군요. 병이 들었는데 산도 움직일 만한 믿음을 갖고 있어서 자기 몸이 곧 나을 거라고 생각하고 말하고 믿고 있었는데 불과 6주 뒤에 죽은 사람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건 그 모든 낙관적인 생각이나 긍정적인 행동 양식들하고 어떻게 부합되는 겁니까? 자, 아주 좋다. 너는 계속 까다로운 문제들을 묻고 있다. 이건 좋은 일이다. 자, 산도 움직일 만한 믿음을 가졌으나 6주 뒤에 죽은 사람은 6주 동안 산을 움직였다. 아마 그에게는 그걸로 충분했을 것이다. 그 사람은 마지막 날 마지막 시간에 좋아, 이만큼 했으면 충분해. 이제 나는 또 다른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됐어. 라고 결정했을 것이다. 그가 너희에게 그런 결심을 말해주지 않을 테니 너희가 그 결심을 모를 수도 있다. 사실 그 사람은 좀 더 빨리 죽기 며칠 전이나 몇 주 전에 그런 결정을 내렸으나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너희는 죽고자 하는 것이 전혀 괜찮지 않은 사회, 죽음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아 하는 것이 전혀 괜찮지 않은 사회를 창조해냈다. 너희가 죽고 싶지 않기 때문에 너희는 그 환경이나 조건에 상관없이 누군가가 죽고 싶어 한다는 걸 상상할 수도 없다. 하지만 죽음이 삶보다 더 나은 상황은 무수히 많다. 나는 너희가 조금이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그런 상황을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다는 걸 안다. 그러나 너희가 죽기를 택하는 다른 누군가를 눈앞에서 보고 있을 때는 이런 진리들이 떠오르지 않는다. 그러므로 자신이 살 거라고 말했고 살 거라고 믿었으며 심지어 살게 해달라고 기도까지 한 사람은 십중팔구 영혼의 차원에서 마음을 바꾸는 경험을 했을 것이다. 이제는 다른 목표들을 추구하기 위해서 영혼이 몸에서 벗어날 때가 왔다는 결정을, 영혼이 이런 결정을 내릴 때 몸의 어떤 행동도 그 결정을 바꿀 수가 없다. 마음의 어떤 생각도 그것을 변경시킬 수는 없다. 우리는 죽음의 순간에 이르러서야 몸, 마음, 영혼의 세계조 중에서 어느 것이 만사를 경영하는지 깨닫게 된다. 너희는 평생토록 자기 몸이 자기라고 여긴다. 너희는 간혹가다 자기 마음이 자기라고 여기기도 한다. 너희는 죽음의 순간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자신이 참으로 누구인지 찾아낸다.
일단 여기를 보면은 이런 경우가 저는 사실 여기서 신의 말에서 어떤 포인트가 많이 공감되는 포인트냐면은 보통 사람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 저 사람은 춘카님 뭐 어떤 걸 항상 믿고 열심히 말하고 뭐 그렇게 생각했는데 왜 저렇게 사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저 사람은 항상 부자가 될 거라고 말하고 또 그렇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왜 항상 가난할까요? 라고 말하는 경우 첫 번째. 두 번째는 저 사람은 항상 부정적이고 항상 화내고 항상 욕하고 부정적인 사람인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왜 항상 부자인가요? 왜 돈을 점점 많이 벌죠? 라고 말하는 경우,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신이 말하죠. 자, 산도 움직일 만큼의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때가 돼서, 그러니까 죽을 때가 돼서 죽기를 선택했을 수 있다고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본인은 죽기를 결정해놓고선 그것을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았을 수 있다. 그게 몇 주 전에 결정하든 몇 달 전에 결정하든 혹은 하루 전에 결정했다고 하든 그것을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을 수 있다. 라는 부분들, 이 부분들이 공감이 되는데, 삶은 언제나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을 가지고 봐야 되지 다른 사람들이 어떻다라고 겉으로 보여지는 걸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말로는 이렇게 어떤 말을 해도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뭐 예의상 말하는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특정 사람들한테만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 외에는 항상 뭔가 긍정적으로 말하면서도 어떤 특정한 사람들한테만 부정적으로 말할 때도 있고, 사실 그거는 사실 단면적인 모습만 보고 그 사람이 우리가 24시간을 완전히 일거수일투족을 다 파악하고 보는 게 아닌 이상은 그걸 가지고 판단하는 건 사실 좀 어리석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죽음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지만, 죽음 같은 것은 보통 이제 우리가 죽음을 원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 말하죠. 그죠? 죽음이 나은 상황이 사실 무수하게 많고 죽음을 원하는 경우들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한테 죽지 말라고 막 힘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그 죽음을 목전에 둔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를 주는 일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는 데 있어서 지금 이 세상에 머무는 것이 하등 도움이 되지 않을 때는 그때는 우리가 죽음을 선택할 수도 있다. 영혼의 수준에서, 우리의 몸과 마음의 수준이 아니라 영혼의 수준에서는 또 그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창조의 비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창조의 비밀. 자, 150페이지를 보면은 삶은 발견이 아니라 창조이다. 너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건 인생이 너희를 위해서 지니고 있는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창조하기 위해서이다. 너희는 순간순간 너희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아마 그것을 의식하지 못하겠지만.
네. 자, 어째서 그런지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가 여기에 있다. 자, 창조의 과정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나는 너희를 신의 형상대로 신과 닮은 꼴로 창조했다. 자, 두 번째, 신은 창조자다. 세 번째, 너희는 하나 속의 세 신 존재이다. 너희는 이 세 측면을 너희가 원하는 대로 성부, 성자, 성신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마음, 몸, 영혼이라고 할 수도 있으며 초의식, 의식, 잠재의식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 그리고 뭐 또 동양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정기, 신으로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네 번째, 창조는 너희 몸의 이 세 부분들에서 진행되는 과정이다. 달리 말해서 너희는 세 가지 차원에서 창조를 한다. 생각과 말과 행동은 이 창조의 도구들이다. 자, 이 부분은 좀 약간 여러분들 처음 들었을 수도 있는데 우리가 세 가지 차원에서 창조를 한다. 한 가지 차원에서만 창조를 하는 게 아니라 세 가지 차원에서 창조를 한다. 자, 다섯 번째, 모든 창조는 생각에서 시작된다. 자, 아버지에게서 시작된다고 보면 되죠. 성부라고 하죠, 보통. 그러고 나면은 모든 창조는 말로 옮겨진다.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요. 말하라, 그러면 이루어질 것이다. 모든 창조는 행동에서 완료된다. 말씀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주했다. 자, 모든 창조는 생각에서 시작이 되고 그리고 나서 말로 옮겨가고 그리고 행동에서 완료가 된다. 생각에서 시작되고 말로 옮겨가며 행동에서 완료가 된다. 생각, 말, 행동이 한 세트로 이루어졌을 때 그 창조가 온전하게 완료가 되더라. 자, 여섯 번째, 너희가 생각은 하지만 한 번도 말하지 않은 것은 한 차원에서만 창조가 된다. 생각만 하는 것은 한 가지 차원에서만 창조가 된다. 그리고 너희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 여기 말고 또 다른 차원에서 창조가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 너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너희가 지금 있는 그 현실에서 창조가 된다. 자, 일곱 번째, 너희가 진정으로 믿지 않는 어떤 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자, 여기 되게 중요한데 부연 설명을 좀 하고 넘어가면은 우리가 믿지 않으면은 사실 행동하지 못합니다. 자, 극단적인 예를 들면은 만약에 누가 절벽에 있어요. 아니야, 우리가 절벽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늘을 날 거라고 믿으면은 절벽에서 뛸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날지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절대로 뛸 수 없습니다. 죽을 거니까. 뭐 비슷한 예로, 자, 만약에 우리가 번지점프대 앞에 있는데 그 번지점프대가 우리를 지켜줄 거라고 믿지 못하면은 우리는 행동에 옮기지 못합니다. 그쵸? 떨어져 죽는 거 아니야? 저 줄이 끊어지면 어떡해? 이런 생각을 하면은 우리는 뛸 수 없어요. 마찬가지로 뭐 스카이다이빙도 마찬가지죠. 이 낙하산이 날 지켜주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은 뛸 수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을 수 있을 때는 행동할 수 있죠. 그래서 사실은 행동이 중요한 겁니다. 왜냐? 행동은 내 믿음의 정도를 보여주거든요. 내가 믿지 못하면 행동하지도 못합니다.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될 거라고 강하게 믿고 있다면은 그 행동을 안 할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근데 야, 이거 한다고 이게 부자가 되겠어? 괜히 스트레스 받고 힘들기만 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면은 행동 못합니다. 행동 안 하죠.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안 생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만 하면은 한 가지 차원, 또 생각과 행동을 하면 또 다른 차원, 그리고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합쳐졌을 때 그때 우리의 현실에 우리가 원하는 것이 구현이 되더라. 행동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제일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행동을 빼는 거잖아요. 그죠? 행동을 안 해요. 우리 꿈과 관련된 행동을 하는 겁니다. 내가 가수가 되고 싶으면 노래를 불러야 되고요. 내가 배우가 되고 싶으면 연기를 해야 되는 거고, 내가 뭐 좋은 대학에 가고 싶으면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내가 부자가 되고 싶으면 일을 해야 합니다. 뭔가를 해야 돼요. 행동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뭔가를 해야 돼요. 그 행동이 노력이라고 부를 수 없는 수준으로 되게 작을 수는 있지만 뭔가 행동이 반드시 필요한데도 사람들은 그 행동을 아무것도 안 해놓고 왜 아무 일도 안 생겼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사실은 할 말은 없죠. 행동이 빠졌으니까. 그 당신이 원하는 생각이 현실로 펼쳐지게 할 그 키, 하나의 키를 빼먹었으니까. 다 창조해놓고 행동으로서 마무리를 안 한 거죠. 생각에서 시작되고 말로 옮겨지며 행동에서 마무리가 된다. 행동에서. 근데 행동하지 못했던 것은 내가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믿었다면 움직였을 거다. 그렇죠? 믿었으면 움직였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재수를 하면 하버드에 무조건 간다고 확신을 하고 있다면 재수 안 할까요? 그 좋은 대학에 가고 싶은 학생이 재수만 하면은 하버드에 갈 수 있다. 안 갈까요? 아니면 서울대학교 뭐 의대 장학생으로 들어갈 수 있다. 재수 안 할까요? 합니다. 공부해요. 1년. 1년 하죠. 충분히 투자할 만하잖아요. 내가 사업을 한다면은 1년 뒤에 연 10억을 번다는 걸 알아요. 그럼 안 할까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사람이 안 할까요? 할 거예요. 근데 그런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합니다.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는다고 말하지만 믿지 못하고 있던 겁니다. 그게 명백한 증거입니다. 행동하지 못하는 게. 행동 안 하는 게. 근데 뭐 그렇죠. 거기까지만. 일단 넘어가면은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일곱 번째. 너희가 진정으로 믿지 않는 어떤 것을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기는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창조 과정에는 반드시 믿음, 즉 깨달음이 필요하다. 절대 믿음이 바로 그것이다. 이것은 소망 너머에 있는 것이다. 이것은 확실성에 대한 깨달음이다.
따라서 창조에는 언제나 깨달음이 수반된다. 깨달음이란 본능적인 명확성, 완벽한 확실성, 어떤 것에 대한 현실성에 대한 완벽한 인정이다. 그러니까 어떤 것에 대해서 완벽한 확신이 들려면은 사실은 깨달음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거죠. 깨달음. 그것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생기려면, 그러면 당연히 행동이 또 나올 것이고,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덟 번째, 깨달음의 이 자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감사의 자리이다. 이것은 미리 아는 감사이다. 그리고 아마도 창조하기 전에 창조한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이것이야말로 창조의 최대의 열쇠일 것이다. 그 같은 당연시 여김은 신이 용서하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격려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것은 깨달음의 확실한 표식이다. 모든 성학자들은 그 행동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안다. 한 번만 더 읽을게요. 여기 한 줄. 깨달음의 이 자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감사의 자리이다. 그래서 사실은 춘카님, 저 마음 공부가 너무 할 게 많아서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데 한 가지만 하면 될, 그러니까 한 가지만 추천해 주시면 안 될까요? 하는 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 네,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지금 펼쳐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도 감사를 하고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삶. 그게 가장 강력한, 그리고 가장 뭐랄까요, 잘못될 여지가 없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너희가 창조하고 또 창조했던 모든 것을 찬양하고 즐겨라. 그것의 일부를 거부하는 건 자신의 일부를 거부하는 것이다. 너희 창조물의 일부로서 지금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너희가 그것의 주인임을 인정하고 그것을 옹호하고 그것을 축복하고 그것에 감사하라. 그것을 비난하지 마라. 그것을 비난하는 것은 자신을 비난하는 것이니. 자, 10번 중요합니다. 설사 창조의 일부 측면이 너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도 그것을 축복하면서 그냥 다른 것으로 바꾸도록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걸 막 창조를 해요. 아, 부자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가난해졌습니다. 그럴 때가 중요해요. 그럴 때 막 우리는 원망을 합니다. 왜 그러냐고. 역시 이런 건 없다고 이러면서. 그게 아니라 그냥 그것 또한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또한 축복하면서 감사를 하면서 대신에 그게 원하지 않는 일이라면은 그저 내 마음의 방향을 다른 방향으로 옮겨라. 다시 한번. 새로운 현실을 불러와라. 새로운 생각을 하고 새로운 말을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해라. 이것을 장대하게 해내라. 그러면 온 세상이 너를 따를 것이다.
너를 따를 것을 온 세상에 요구하고 크게 외쳐라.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하라. 그러자 도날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그게 그렇게 해. 간단한 일이라면은 우리에게 필요한 게 이 10단계의 과정뿐이라면은 어째서 우리 중에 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해내지 못하는 겁니까? 이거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의문이죠. 아니, 시크릿이 그렇게 되게 간단한 방법이 전부라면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시크릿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한 대다수의 사람들, 7, 80% 이상의 사람들이 왜 여전히 힘들게 살고 있고 여전히 괴로워하고 왜 여전히 본인들의 소망을 이루지 못하고 살아요? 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질문인 거죠. 자, 너희 모두가 그런 식으로 해내고 있다. 너희 중 일부는 의식적으로 확실히 자각하면서 시스템을 쓰고 있고 다른 일부는 무의식적으로 뭘 하는지도 모르면서 이 시스템을 쓰고 있다. 근데 보면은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을 뭐 온라인에서도 만나지만 오프라인에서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은 절 찾아오는 사람들조차도 의식적으로 이것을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론상 아는 건 아무짝에 쓸모가 없고 그 알고 있는 이론을 실생활에 적용을 얼마큼 시킬 수 있느냐가 중요한데 실생활에서 어떤 문제에 빠지면은 여지없이 그 외부 상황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외부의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외부적인 노력으로만 그 상황을 바꾸려고 하고 그러니까 모든 탓을 남 탓을 해버려요. 아, 춘카님, 근데 아니 직장 상사가 저한테 이렇게 부당한 요구를 하는 것은 직장 상사의 잘못 아닌가요? 아, 맞죠, 당연히. 직장 상사의 잘못 맞죠. 근데 그렇게 하는 태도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는 것 또한 여러분들이 이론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이론적으로. 근데 왜 적용을 못하냐 이거죠. 적용을 안 해요. 춘카님, 저 이 상황에서 제가 잘못한 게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자꾸 논리적으로 이렇게 따지고 들어요. 그리고 외부적인 환경에서만, 내부로 돌아가려고 하지 않고 내가 내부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지? 이런 걸 생각하지 않고 쟤는 왜 그랬을까 하면서 모든 포커싱을 밖에다 맞춥니다. 이 상황은 왜 그럴까? 쟤는 왜 그럴까? 뭐가 문제지? 이렇게 모든 탓을 밖에다 돌려요. 내 내부에는 어떻지? 내 내면에 어떤 것들이 이렇게 비춰지는 걸까? 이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놓치고 있는 건 뭐지? 내 내면에서 놓치고 있는 건 뭐지? 밖이 아니라 내 내면에서 놓치고 있는 건 뭐지? 내 생각이 현실로 창조가 되는 건데 내가 이 창조의 순간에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갖고 오게 한 그 요소는 뭘까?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죠. 근데 그렇게 접근하는 분을 진짜 보기가 되게 힘듭니다. 저한테 오는 뭐 솔루션 오시는 분들은 보통 영상을 보통 몇십 개씩은 보고 오시거든요. 보통. 그래서 사실은 이론적으로 다 안다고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 중에서도 진짜 열에 한 7 정도는 어떤 일이 생기면은 현실적인 얘기, 그리고 모든 원망을 남에게 돌리는 얘기만 해요.
환경이 문제입니다. 제가 태어난 뭐 환경이 문제고, 뭐 아버지가 문제고, 부모님이 문제고, 아니면 뭐 내 남자친구가 문제고, 직장 상사가 문제고, 저희 회사가 문제고, 이렇게 말을 해요. 문제는 밖에 있다고 말합니다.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혹시나 여러분 중에서도 내가 그렇게 산 적은 없나? 내가 자꾸 이론적으로 다 안다고, 그래서 정말로 다 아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진 않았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성을 혹시나 있다면 하고, 정말로 체험으로서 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오늘부터는 다시 한번 마음을 돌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너희 중 일부는 맑은 정신으로 걷고 있으나 다른 일부는 자면서 걷고 있다. 그럼에도 너희 모두는 내가 너희에게 준 힘을 이용해서 내가 이제 막 설명한 과정을 거쳐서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고 있다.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창조하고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는 네 인생이 언제 도약하겠느냐고 물었고 나는 그 질문에 답해 주었다. 네 인생을 도약하게 하려면 먼저 그것에 대한 자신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져야 한다. 자신이 되고 싶고 하고 싶고 갖고 싶은 게 무엇인지 생각해라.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하고 싶어요 하고 물어보면은 거기에 대해서 대답 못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요. 그냥 조금 더 편안해졌으면 좋겠어요. 조금 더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돈 많은 백수가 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되게 막연한 소망들을 갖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이 원하는 게 정말로 무엇인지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하는 것이, 그게 반입니다. 반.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반이에요. 왜냐? 시작이 반이잖아요. 어딜 향해서 나아가는지 정해야지 나아갈 힘을 갖든지 말든지 내가 어떻게 할 건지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진정으로 내가 되고 싶고 하고 싶고 원하는 인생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림을 갖고 있는 경우가 사실 되게 생각보다 없어요. 생각보다 별로 없습니다. 그냥 돈 많이 벌고 싶은 건 구체적인 그림이 아니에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뭐지? 되고 싶은 건 뭐지? 왜 그렇게 하고 싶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분명하게. 근데도 계속 갈팡질팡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간에 저 이거 하고 싶어요 말했다가 다음 솔루션 때 저 이거 하고 싶은데요? 아, 이번에 이거 하고 싶어요. 계속 오락가락해요. 일관된 마음을 갖지 못합니다. 진짜 자신이 하고 싶은 걸 찾지 못했으니까 자꾸 바뀌는 거예요, 소망이. 자, 이에 대해서 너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질 때까지 자꾸 자꾸 생각해라. 자꾸 자꾸. 그렇게 해서 너의 생각이 아주 명확해지면 다른 것들은 일체 생각하지 마라. 어떤 다른 가능성도 생각하지 마라. 너의 의식구조에서 부정적인 생각들을 모조리 떨쳐버려라. 모든 비관주의를 잊고 모든 의심을 버리고 모든 두려움을 거부해라. 애초에 창조적인 생각을 굳게 지킬 수 있도록 네 마음을 훈련시켜라. 네 생각들이 확고하고 명확할 때 그것들을 진리라고 말하기 시작해라. 그것들을 큰 소리로 외쳐라. 창조력을 불러오는 위대한 명령. 곧 나는 I am을 이용해라. 나는, 나는 땡땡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을 진술해라. 나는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창조력을 지닌 진술이다. 나는이란 말 다음에 네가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말 다음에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이든, 나는은 그 체험들의 시동을 걸고 그 체험들을 불러내며 그 체험들을 너에게 가져다 준다. 우주가 아는 작동법으로 이것 외에 다른 방법은 없다. 우주가 아는 취할 방도로 이것 외에 다른 길은 없다. 우주는 호리병 속에 든 요정, 뭐 지니 같은 거, 지니처럼 나는에 응답한다. 우주는 나는에 응답한다. 나는 땡땡이다. 나는 뭐 잘생겼다. 나는 멋있다. 나는 매력적이다. 나는 사랑스럽다. 나는 사랑이 넘친다. 나는 사람들을 도울 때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즐겁다. 나는 인생을 사랑한다. 나는 포밀리를 사랑한다. 뭐 나는 땡땡이다. 이 나는에 우주는 응답한다. 엄마야? 미안해요. 자, 축하님 지금 음악 주파수가 어떻게 되나요? 제 개인적인 컨디션이 음악에 반응해서 긴장이 너무 풀리고 졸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주파수는 제가 지금 최근에 듣는 주파수 중에서 제일 좋은, 저한테 가장 뭐랄까 좋다고 생각되는 주파수를 튼 건데, 자, 풍요의 주파수 8080Hz. 자면서 잠재의식을 변화시키는, 풍요를 증폭시키는, 네, 풍요의 주파수 음악이라고 써있네, 설명이. 네, 여러분들 지금 이 음악을 방송을 들으면서 어쩔 수 없이 반강제적으로 2시간 정도 듣기 때문에 여러분 이 방송 보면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의 의식이 조금 더 풍요로운 방향으로 가시게 될 겁니다. 8080Hz. 헤르츠? 헤르츠. 8080. 자, 그래서 이어서 보면은, 자, 도날드가 또 이렇게 앓는 소리를 냅니다. 당신은 마치 저한테 빵 한 덩어리를 집으라고 말하시듯 모든 의심을 저버리고 모든 두려움을 거부하고 모든 비관주의를 잊어라 라고 말하십니다. 하지만 이런 일들은 말하기는 쉬워도 행하기가 어렵습니다.